따라 불러. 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, 잘하네.
나 알았다.
밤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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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바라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노래가 나오고 있어.
저쪽에 가서 여기 오면 좀 빠져. 그쪽 가서 거기서 해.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바바 바바 나탄다 이거는 눈물요.
구리구리구리 하는 거야? 구리구리구리.
밤바라 밤바 하나 봐 지금.
응.
나 노래도 불러야지 따라서. 할머니 모르잖아. 뭔 노래 나와? 밤바라 밤바야? 뭐야? 뭔 노래야? 끝났어?
끝났네.